문재인 정권의 무도한 연동형 비례제나 공수처법을 통과하려는 것을 저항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 기소 맞았다고 생각하십니까?
후보님, 그 기소를 한 검찰총장이 대통령님인 건 알고 계시죠?
저는 지금 한동훈 후보의 생각을 묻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시니까 양승태 대법원장 구속 기소하신 거 잘하셨습니까?
제가 당시에 같이 수사를 했던, 뭐 저는 일부러 누굴 끌어들인 건 아닙니다.
팀장이시죠.
아니요, 대통령님과 같이 수사했던 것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고민과 토론을 많이 했었던 사안입니다.
계속해서 우리 한동훈 후보는 질문을 하면 갑자기 대통령을 끌어들입니다. 지난번에 김건희 여사 문자 관련해서도 아, 그때 당시 대통령께서 사과할 뜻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적어도 당의 지도자라면 또 당 대표라면 대통령의 허물도 오히려 당대표가 안고 가는 것이 국가 전체로 또 당정 관계에서 더 바람직하지 않는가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